일본은 바가지가 없는 나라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도쿄올림픽 특수를 이용해 일 박에 사십오만 엔, 원화로 사백칠십칠만 원에 달하는 민박집이 생겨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호텔도 아닌 민박집이 일 박에 수백만 원을 지불해야 하다니 단단히 한몫 잡겠다는 심산인 것 같은데요. 어떠한 소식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어제 일본 뉴스 댓글 랭킹 일 위, 현재 댓글 랭킹 오 위에 올라와 있는 뉴스인데요. 일본 언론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특수를 노린 각종 요금 폭등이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십이 일 언론에 따르면 일본 숙박 예약 사이트 예약닷컴에서 도쿄올림픽 개회식이 열리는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오일 도심부의 숙박시설은 모두 평상시보다 훨씬 높은 요금이 책정되었다고 합니다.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큰 금액을 지불해야 숙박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기본 십만 엔 이상, 원화로 백육만 원 이상을 지불해야 숙박할 수 있는 민박집이 부지기수로 생겼으며 도쿄 오치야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의 아파트를 이용한 민박집은 일 박에 사십오만 엔, 원화로 사백칠십칠만 원을 지불해야 숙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사에 따르면 이 민박집은 평상시에 이만 엔, 원화로 이십일만 원이면 숙박이 가능한 민박집이었다는 것이죠. 통상 요금에 비하면 이천이백 퍼센트나 폭등한 수치인데요. 이것 때문에 일본 국민들은 자국에서 열리는 도쿄올림픽조차 구경하지 못할 정도라고 합니다. 이러한 요금 상승의 주요 요인은 호텔 대부분이 이미 올림픽 조직위원회나 여행사 등에서 확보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일본 반응을 살펴보면 서민들은 올림픽을 직관하지 말고 티비로만 봐야 하는 것이냐 라는 반응과 국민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가뜩이나 비싼 도쿄에서 개최하다니 이건 폭거에 가깝다. 비싼 올림픽 입장료, 숙박시설 때문에 올림픽은 구경하기도 힘들기에 빨리 끝내는 것이 좋겠다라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일본인들조차도 살인적인 물가에 엄두도 내지 못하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일본은 바가지가 없고 친절한 나라로 묘사가 많이 되었지만 이번 뉴스로 일본의 실상이 어떤지 제대로 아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도내에서 굳이 숙박할 필요가 없잖아. 차라리 숙박료가 저렴한 시골에서 숙박한 다음에 아침 일찍 일어나 신칸센이나 대중교통을 이용해 도쿄로 가서 올림픽을 구경하면 된다 라는 댓글도 있네요. 한국은 대중교통이 저렴하지만 일본은 신칸센 비용도 매우 비싸 만만치 않은 돈이 들어갑니다. 일본 택시 요금은 굳이 설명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비쌉니다. 더군다나 올림픽을 관람하러 가는 것이지 고생하러 가는 것이 아닙니다. 새벽부터 일어나 누가 그 먼 곳을 가고 싶겠습니까? 숙박의 취지를 전혀 모르는 댓글이네요. 현지에서 볼 수 있는 현장감을 만끽할 수 있다고 해도 비용이 너무 비싸다. 일단 집에서 맥주 마시면서 보는 것이 최고인 것 같아. 올림픽 티켓이 당첨되지 않아 우울했지만 이 뉴스를 보니 티켓이 당첨되지 않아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냥 차라리 티비를 보며 시원한 집에서 아이들과 관전할 예정입니다.
올림픽 자국 개최로 기뻐하는 것은 돈을 벌 수 있는 기업과 정치인, 그리고 적극적으로 올림픽에 참가할 수 있는 시간 여유를 가진 사람들 뿐이야. 우리랑은 상관없는 일들이지. 이렇게 자포자기한 댓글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전화위복이라고 할까요? 도쿄 올림픽을 방문하지 않는 것이 차라리 잘 된 것 같습니다. 도쿄 올림픽이 개최되는 장소는 현재 방사능 수치가 상당히 높다고 합니다. 건강도 지키고 돈도 아끼고 최고의 대응이네요. 천구백육십사 년 도쿄 올림픽의 규모로 되돌려야 해. 천구백육십사 년 개회식 영상을 보니 여분의 놀이기구도 없고 입장과 행진도 시원하고 포스터도 로고도 낭비가 없어 아름답다. 이것이 본래 스포츠 대회라는 생각이 든다. 미안한 말이지만 관광객을 호구로 보는 것 같다. 왜 언제부터 올림픽이란 이렇게 돈이 많이 들고 추악해졌는가? 이렇게 바가지를 씌운다면 올림픽 때 기분 좋게 숙소에서 숙박할 수 있을까? 이러한 인식이 쌓이면 오히려 일본 경제에 마이너스가 될 것이다. 맞는 말이네요. 도쿄올림픽은 이미 추악해진 상태이며 일본 경제에 마이너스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국제환경단체 그린피스는 도쿄올림픽 성화 출발지인 후쿠시마현 제이빌리지가 기준치의 삼백팔 배, 원전사고 이전과 비교해서 방사능 수치가 무려 천칠백칠십오 배가 높다고 발표했습니다. 방사능은 굳이 설명할 필요도 없이 인간의 생명에 매우 해롭습니다. 일본 정부는 올림픽 개최지에 방사능 수치가 매우 높다는 것을 잘 알면서도 해외 여행객들의 생명을 담보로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올림픽을 강행하고 있는 실정이죠. 이러한 실상이 도쿄올림픽을 통해 전 세계의 방사능 수치 때문에 일본이 인간이 살기 위험한 곳이라는 사실이 잘 알려진다면 해외 여행객들도 기피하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이상 가치왕 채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